때와 결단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당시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비판하고 복음사역에 반대한 무리들입니다. 이러한 단체에 있는 서기관이 예수님이 어디든 따라가겠다고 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자신의 서기관직을 내놓아야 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단체로부터 왕따를 당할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겠습니까? 서기관의 고민이 예수님의 답을 통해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호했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에도 거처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제자 중에 하나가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해 달라고 했습니다. 부모의 장례를 치를 일은 아주 귀중한 일입니다. 이 제자 요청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의 답은 단호했습니다. 죽은 자들은 그들의 죽은 자들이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가히 폭탄 같은 선언입니다. 이 서기관과 제자의 이 예수님의 결단은 아주 단호한 것은 서기관의 신분은 반대하는 무리의 일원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면 결단과 각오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특별하게 받았기 때문에 부모님이라 할지라도 이제는 너는 나의 제자이니까 그들에게 맡기고 나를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가 되려면 다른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서기관의 결단은 그야말로 대단했습니다. 그 결심과 각오가 분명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나는 머리 둘 곳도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 어떤 때에 있어서 결단이 필요하고 각오를 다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의 7월이 1년 중 바로 그러한 때입니다. 장년부 수련회, 비전드림부 수련회가 성경학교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전쟁에서 전방에서 전투를 치르는 병사가 이기기 위해서는 후방의 지원이 절대적입니다. 탄약이나 식품이나 물자 보급 등에 이르기까지 절대적인 후방 지원이 있어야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이 일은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우리 성도들이 전원 단결해서 비전 드림부 어린이들, 중고등부 청소년들을 지원해야 합니다. 수가 많고 적음이 아닙니다. 이 일은 매우 중요하고 반드시 잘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교회 사역 중에 잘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잘 해야 되는 일이 바로 다음 세대를 지원하는 일입니다. 키우는 일입니다. 어린이의 생명과 청소년의 생명을 다루는 일입니다. 여기에 기도가 필수적입니다. 기도는 사역의 필수적 부분임을 기억하고 우리 전 성도들이 단합해야 되겠습니다. 기도와 물질적 재정이 필요한 때입니다. 영국 속담에 이 돈은 비료와 같아서 뿌리기 전에는 아무 효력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집에 돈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뿌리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사역에 투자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복을 받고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믿음을 먼저 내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보통 성도들 보면 아이고 목사님 좀 형편이 어려워서 좀 벌어서 하겠습니다. 제가 대답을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뭐 어떻게 답을 하겠어요. 제가 이 교회에서 수십 년 일하면서 많은 교회 성도들한테 그런 걸 제가 들었습니다. 아니 목사님 좀 벌어서 하겠습니다. 형편이 지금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복을 받고 누리기 위해서 내 믿음을 하나님께 먼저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십니까? 믿음의 결단을 내리는 사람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날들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가를 살펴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고 답이 나옵니다. 지금 우리는 단결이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의 단합된 힘이 필요한 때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왜 제자의 반열에서 탈락되었습니까? 그의 물질관이 잘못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부을 때 그의 본심이 드러났어요. 왜 허비하느냐? 가난한 사람을 위해 써야 된다는 논리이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에는 흑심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기가 관리해야 되는 돈인데 예수님에게 바로 드렸기 때문에 바로 마리아에 있던 그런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뿌릴 줄을 모르는 사람은 잘못될 수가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제자가 제자의 사명을 저버리고 죽은 자를 장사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도 나도 바쁜 일 때문에 제자의 사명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거처를 둘 곳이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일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럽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부흥과 발전은 우리의 믿음 여하에 달려 있습니다. 비전 드림부가 우리의 믿음 여하에 달려 있습니다. 장년부 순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단합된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랍에 1억 명이 넘습니다. 저 1억 명이 넘는 아랍이 이스라엘을 이기지 못하는 이유는 단합 차이 때문인 것입니다. 전쟁에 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다 나가지만은 아랍 사람들은 비행기 타고 도망을 칩니다. 누가 이기겠습니까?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그 이스라엘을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단합된 공동체하고 단합이 없는 공동체하고 싸워보면 금방 차이가 납니다. 우리 민족은 개인은 뛰어나지만은 공동체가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달라야 되는 것입니다. 피로 값주고 세워진 거룩한 무리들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입니다. 우리 동성교회의 단합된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여야 할 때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린이들의 생명과 구원을 위하여서 청소년들의 믿음 성장과 우리 자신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아낌없이 기도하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18세기 프랑스의 위대한 사상가인 루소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식물은 재배에 의해서 자라고 가축은 사육에 의해 길러지지만 인간은 교육을 통해서 성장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를 이 사상가 루소가 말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교회학자를 지금 키워놓지 못하면 미래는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교육은 우리 그리스도인 신앙 성장에 있어서도 없어서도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앙은 교육이 없어서는 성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교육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교회학교의 어린이들, 학생들의 신앙 교육을 지금부터 잘해야 미래에 그 결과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교육은 장기적인 안목과 비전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3년 동안 가르치셨고 바울도 제자들을 모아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을 날마다 교육을 실시하고 전도하고 교육을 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나 수련회는 학생들에 대한 신앙교육의 장입니다. 해마다 우리 교회도 예산을 들여서 이렇게 여름 교육을 실시하는 목적이 바로 학생들의 신앙교육, 성도들의 영적 체험, 영적 성장 때문인 것입니다. 어린이나 학생들은 우리들의 믿음의 열매들입니다. 우리의 믿음 여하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나라마다 왜 교육을 강화하고 투자하는 것입니까? 국가의 명운이 걸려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제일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부분이 교회학교 교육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가 연약하잖아요. 우리 교회만 연약한 것이 아닙니다. 다 연약, 모든 교회들이 연약한 교회들이 많습니다. 연약하지만 그러나 한 명 한 명을 우리가 질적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잘 양육해 놓으면 수는 적지만 그 한 명이 나중에 큰 일을 해낼 줄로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어느 때보다도 서로 기도하며 협력해야 그리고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격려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가장 경계해야 될 일은 험담하는 일입니다. 절대로 험담하는 일을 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막 목구멍까지 올라오더라도 여러분 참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 같이 합시다. 험담을 하지 말자. 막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거는 사탄이 막 역사하는 때예요. 막 험담할 수 있는 말이 막 올라왔을 때 그때 주님의 이 말씀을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사탄에게 이론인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고 단합하고 함께하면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교회는 없습니다. 어떤 것 다 해낼 수가 있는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지난 우리 민족의 과거를 보십시오. 서로 싸우고 벌떴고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고 자기만 살겠다고 했기 때문에 중국이나 일본을 앞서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치욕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하나 되지를 못하고 서로 옳다고 주장하는 그 전통이 여전히 정치권에서 여전히 지금 재현되고 있습니다. 제일 수준 낮은 이 집단 공동체가 정치 집단입니다.
나라의 안녕과 번영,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희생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십자가를 지는 정신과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고 했습니다. 제자가 되겠다고 나선 서기관에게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쫓아라고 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 되는 전통을 세우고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나 되고 단합하는 이러한 분위기를 해치는 성도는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작년 수련회와 비전 드림버 성경학교에 집중해야 할 때인 것입니다. 기도와 사랑이 필요한 때인 것입니다. 찬조 문화는 정말 좋은 문화입니다. 제가 우리 동성교회 2대 목사로 부임해서 제가 다른 여러 교회를 거치면서 찬조하는 문화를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성교회는 찬조 문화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떻든 이 문화는 좋은 찬조하는 것, 기부하는 것, 전부 다 이 그리스도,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사상인 것입니다. 이것은 왜 좋은 것이냐? 자비량하고 찬조하고 하는 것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인 것입니다. 보람이 있는 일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 형편에 따라서 뭐 이렇게 적게 할 수도 있고 많이. 여러분 액수에 여러분 너무 힘쓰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님은 액수를 보시지 않고 여러분의 사랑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마음이 귀중한 것입니다. 억지로 하는 것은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작년 수련회 비전 드림버 여름 성경학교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미래 교육을 위해서 나의 물질이 쓰여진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보람이 큽니까? 위대한 나라, 위대한 기관 다 찬조로서 이렇게 드림으로서 만들어집니다. 미국의 세계 최고의 대학들, 하버드 대학이나 프린스턴 대학은 그야말로 세계 최고의 최정상에 있는 대학들입니다. 근데 이런 대학들은요, 엄청나게 기부금을 받습니다. 아예 기부금을 제도적으로 받습니다. 기부금 많이 하는 사람들 생각해서 입학시키기도 합니다. 왜? 이 대학을 위해서 기부했기 때문에 들어올 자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미국 사회는 그 기부 문화가 정착이 되어서 모든 것이 다 기독교 문화에서 세워진 이렇게 자랑스러운 문화들인 것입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입니다.
교육을 위해 미국 사람들이 대학이나 장학재단에 천문학적으로 기부하는 것은 보람의 행복 때문인 것입니다. 자기밖에 모르고 써야 할 때를 모르는 것은 낮은 수준의 행복인 것입니다. 참 가치는 주는 행복인 것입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주는 행복자가 되자. 주님, 내가 이거 정말 몇 푼 되지 않지만 내가 하나님 이름으로 드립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여러분 좋아하시겠어요. 진정한 행복자는 드리며 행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모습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